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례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미국 몇 가지 알게 된 소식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먼저 Fed의 유동성이 피봇 유무와 관계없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다 라는 건데, 작년 중반부터 증가했고 주가도 역시 따라 상승했다라는 겁니다. 보면 결국 Fed가 금리를 어찌고 저찌고 한다 한들 지속적으로 보면 돈 자체는 작년 중반부터 풀고 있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다. 돈을 풀면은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는 게 맞다라는 거고, 보시면 아시겠죠? 자, 비트코인 현물 ETF 두 번째 순유입이 역사상 처음으로 10억 달러를 돌파했다. 엄청 의미가 있긴 하죠. 10억 달러니까. 이건 비트코인 하락의 변동성이 줄어들 만한 지표라고 생각된다라고 말을 하는데, 저도 부분적으로 동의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인플레이션에 크게 영향을 주는 임금 상승률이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다라는 건데, 임금 상승률, 돈을 이제 주고 누군가를 고용할 때 그 임금이 상승하는 것에 대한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 CPI에 영향을 줄 만큼 이것이 떨어진다는 것은 좋은 신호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경제가 조금 안 좋아지고 있으니 돈을 뭐 풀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금리를 내릴 구간이 곧 있으면 온다, 곧 있으면 금리 내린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이전에 본 적 없는 자금 유입입니다. 이는 2020년을 작게 보이게 만든다. 2020년은 어떤 해죠? 2020년은 이제 2020년 11월, 12월 달에 비트코인이 새롭게 2017년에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신고점을 향해 달려가는 그런 해였죠. 21년도에 들어서 이제 새로운 신고점을 단기적으로 41,850달러를 찍었고, 그 다음에 28,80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서 제 기억상에 4월 달에, 21년 4월 달에 64,400달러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네, 하여튼 그런 장인데 그때 장을 작게 보이게 만든다. 가격은 앞으로 몇 달 동안 계속 따라잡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계속 오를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100K까지 꾸준한 그라인딩 진행 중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약간 미친 듯이 또 언젠간 이런 단기적으로 횡보하다가 위로 올라가면서 따라갈 수 없게 또 오를 수도 있긴 해요. 일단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보면 지금 구조적으로 이건 갈라, 그러니까 텔레그램의 갈라님 거를 가져온 건데, 구조적으로 74K와 지금 68K 부근의 싸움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더 킹피셔에서 만든 자료인데, 이게 꼭 다 맞진 않아요. 이거는 그 자료 중에 다 맞진 좀 잘 맞긴 맞는데 안 맞을 때도 꽤 있는 지표 중 하나예요. 이게 뭐냐면, 보시면 이 Y축 보시면 가격이고, X축은 이제 그 X축이 뭐였? X축은 잘 의미가 없었던 것 같고, 하여튼 색깔이 의미가 있는데, 이 보라색과 빨간색으로 갈수록 변동성이 터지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면 확 올라가고 약간 그런 자리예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위에 지금 빨간색이 있잖아요. 그럼 가격이 조금 올라버리면 확 여기서 변동이 심해지는 그러한 모양을 나타낼 수 있다. 근데 이거를 옛날에 참고하고 매매를 한 적이 있는데, 바야흐로 2022년 11월? 아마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2023년 01, 2월 이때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비트코인이 이제 25,000달러 부근일 때 거기를 넘어가면은 변동성이 터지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걸 못 넘고 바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막 그렇게 믿진 않는데 어쨌든 지금보다 가격이 올라서 74K를 뚫으면은 변동성이 터지는 걸로 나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보시면 on-chain 지표인데 원래는 이게 보라색이 가격을 움직이는 주체였고 이 작년까지만 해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빨간색이나 이런 거는 의미가 없었고 이제 갈색이 제일 큰 고래고 그런 식이었는데 ETF 이후에는 빨간색이 가격을 움직이는 주체가 되었어요. 이거는 뭐 작은 금액들이 모여서 그런 건지 아니면 큰 고래들이 지갑을 나눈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빨간색을 이젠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이면은 원래 그동안에는 아래 매수 벽이 없잖아요. 이게 노란색, 주황색, 노란색, 빨간색으로 흰색으로 갈수록 큰 금액의 매수벽이 올라와 있고 매도벽이 올라와 있는 건데 하단에 벽이 없다 보니까 이럴 때 옛날에는 후루룩 하고 떨어졌는데 최근에는 계속 이런 모습이어도 지속적으로 계속 반등을 했어요. 여기서도 그렇고. 그래서 조금 상황이 예전이랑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보시면 이 모멘텀 차트인데 이 파란색 기준 고점이 탄생하고 나면 여기서 7개월이 걸려서 고점이 탄생했고 여기서는 4개월 정도 걸렸었는데 지금도 한번 스파크가 많이 튀었기 때문에 지속 결국 상승장 쪽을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좀 짧아요. 차트 보겠습니다. 네, 비트 차트 먼저 보게 되면 굉장히 단순하게 보면 단순하다고 할 수 있어요. 일단 단기적으로 있었던 이 상승, 현재는 이제 횡보가 될 것이다 라는 쪽으로 보고 있긴 한데 이게 69K에서 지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4시간으로 봤을 때 69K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약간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이게 꼬리로는 살짝 이탈한 걸로 보이는데 반등을 줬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이제 1시간이나 15분을 보게 되면 15분의 상에서 몸통으로 살짝 아래로 뚫렸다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었죠. 이 영상을 지금 찍기 직전까지만 해도 이게 오늘 일봉이 양봉으로 시작을 했는데 살짝 바뀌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우리가 원래 지지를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구간이 69K 구간, 이 지속적으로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구간이었고, 추가적으로 이게 큰 조정이 한번 온다라고 치면 하단 지지색 보라색 선인 56,000, 뭐 이때 시간이 좀 지나면은 57,700 이런 식으로 되겠죠. 상단 저항선으로는 이제 77,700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그래서 현재 우리는 상승 채널 안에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단기적인 시각으로는 주말이 이제 오잖아요. 오늘부터 주말간 요 구간, 아마 지금 구간에서 크게 움직임이 이게 사실 가격대가 가격대로만 보면 큰데 캔들로만 보면 또 작아요. 보시면 어제 고점에서 조정을 저점까지 줬던 게 가격 범위에서 보면 하루가 7%거든요. 7%. 그래서 가격은 사실 큰 건데 이렇게 캔들로만 보면 좀 작다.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아마 주말간 조금 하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좀 횡보하는 이 사이에 alt가 좀 위아래로 변동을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최근에 뭐 AI 쪽이 또 붐이 일어서 뭐 패치나 이런 것도 많이 올랐고, 뭐 AI 한다라는 얘기, 뭐 이번에도 퀀텀이 AI 얘기가 나오니까 또 바로 올라버리는 그런 상황도 몇 번 연출이 됐었는데 지금 약간 그런 테마가 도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어 1 쪽으로 자금이 살짝씩 넘어왔는데 그거는 이제 이더리움보다는 솔라나랑 아발란체 쪽으로 넘어온 것 같고, 뭐 아발란체랑 솔라나 둘 다 차트는 사실상 무의미하고 한번 보자면 약간 지속적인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물론 조정을 줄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전에 있었던 고점을 솔라나도 보면 259달러가 전고점인데 아직 넘지 못한 상황이고, 그리고 아발란체도 잠깐 보자면 아발란체도 전고점이 147달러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이 관점으로 보자면 아마 얘네도 올라갈 수 있는 이 갭 구간이 훨씬 더 많이 남아 있어서 그걸 참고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 아마 지금의 비트가 지금 방금 말한 것처럼 살짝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조정 이후에 횡보를 하든가 아니면 횡보하다가 오를 때 아발과 솔라, 이더 이런 애들이 조금만 더 올라가는 움직임을 준다면 바로 알트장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 것도 참고해서 약간 이제는 비트도 비트지만 alt도 살짝 고민하는 그러한 상황을 계속 염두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영상 이제 저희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